런웨이로 바꾸는 이성경 씨 자연스럽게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. 정면을 봐주시고요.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죠. 네, 다양한 포즈가 나오고 있고요. 자, 이성경 씨 그 자리에 계시고요. 이제 걸캅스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라미란 씨 다시 모시죠. 아, 우리 감독.
일단은 이제 어떠한 분위기인지를 사실 짐작만으로는 할 수 있는 게 아니었기 때문에 좀 다큐나 이런 것들로 실제로 활동하시는 형사님들의 모습들을 좀 많이 관찰을 하려고 했었던 게 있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좀 더 진심을 담아서 이 사건 사건마다 열정이 아주 넘치는 캐릭터다 보니까 정말 그 누구보다도 진심이 가득할 거라고 생각을 했고, 그 진심이 정말 주체하지 못해 드러나서 실수도 하는 캐릭터다 보니 이번 이제 영화에 나오는 사건을 정말 진심으로 안타까워하고 또 분해하기도 하고, 네, 그 정의감을 가지려고 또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그 결이 좀 다를 수는 있지만 이성경 씨 본인도 굉장히 열정이 또 넘치는 캐릭터잖아요.
네, 그냥 밝고 좀 시끄러운 부분들을 열정 넘치다고 표현해 주시는 것 같은데
Too much하다는 표현이 맞을 것 같고요.
<laughs> 네, 투머치한 것이.
Too much song, too much talk, 네, 그래 too much passion이라고.
어.